그림과 같은 9개의 칸에 1부터 9까지 자연수가 각각 한 개씩 써 넣으려고 한다. 이미 다음과 같은 몇 개의 수가 적혀 있었다. 남은 수를 빈칸에 임의로 써 넣을 때 색칠한 세 칸에 모두 짝수가 적힐 확률을 구하시오. 자, 확률 문제입니다. 지금 9개 중에서요. 1부터 9까지 지금 4개가 벌써 써 있죠. 그럼 나머지가 5개의 숫자가 있겠죠. 5개를 넣는데 여기 짝수가 돼야 돼요. 짝수가 지금 뭐 남았는지 볼게요. 2 있고 그럼 4 없네요. 6, 8. 4, 6, 8. 3개의 짝수가 남아있는데 이 3개의 짝수 중에서 여기 2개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일단 확률이니까 전체는요. 5개의 문자를 일렬로 배열하는 거 다 순서가 있으니까요. 5 factorial 분의. 자, 여기 먼저 결정을 시켜주면요. 짝수 3개 중에서 2개를 배열을 하면 되겠죠. 근데 순서가 있죠? 요거 3개 중에 2개, 3, P, 2. 4, 6과 6, 4는 다른 겁니다. 그래서 3P가 돼요. P가 되고요. 그리고 나서 2개를 배열하면 나머지 3개는 마음대로 배열하면 되겠죠. 3 factorial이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요. 3팩이 나누면 5 곱하기 4만 남고요. 3P는 3 곱하기 2죠. 그래서 2도 이렇게 약분 되겠네요. 10분의 3. 답이 10분의 3이 됩니다. 이상입니다.